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의제. 학습 완료. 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위제. 학습 완료. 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위제. 학습 완료. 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의제. 학습 완료. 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의제. 학습 완료.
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의제. 학습 완료. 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위제. 학습 완료. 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위제. 학습 완료. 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위제. 학습 완료. 신라 골품제도. 일. 골품제도를 운영한 나라는? 신라. 이. 골의 출신 성분은? 왕족. 삼. 품의 출신 성분은? 족장. 사. 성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부모 모두가 성골이어야 함. 오. 진골이 될 수 있었던 사람은? 김씨 왕족 및 전 왕족, 왕비족, 금관가야의 김씨, 고구려 왕족 안승. 육. 대아찬에서 이벌찬까지 관등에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까지 승진이 가능했던 골품은? 진골귀족. 칠. 화백회의에 참가하여 국가의 중대사를 결정한 골품은? 진골귀족. 팔. 등란이라고도 불렸던 골품은? 육두품. 구. 아찬까지만 오를 수 있어 중앙부서의 장관을 할 수 없었던 골품은? 육두품. 십. 승진에 제한이 있었던 두품들의 불만을 해소하기 위해 만든 제도는? 중위제. 학습 완료.